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자, 이번에는 모티브를, 모티브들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로 부분만, 세로 부분만 일단 연결을 해주었는데요. 모티브 열여섯 장을 이렇게 연결을 해줄 겁니다. 일단 앞에서 만들은 다른, 다른 색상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열여섯 장을 둥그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목에다 쏙 하고 끼우면 이제 목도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티브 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세로 부분으로 쭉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형으로 쭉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로 부분을 한 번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일단 이 부분은 모티브를 네 장씩 연결해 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네 장을 가로 두 줄, 세로 두 줄로 배열을 해줍니다. 그래서 두 장, 두 장을 같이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연결을 해줄 건지 한번 볼게요. 모티브와 모티브를 안쪽끼리 마주잡게 안쪽끼리 마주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만 연결을 해줄 건데요. 일단 여기 꼭지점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실을 가지고 온 다음에 사슬 한 코 해줍니다. 앞에 시작하는 코가 어, 총 세 코였는데 반으로 나눴을 땐 한 코 반씩 되잖아요. 이 부분을 두 코씩으로 그냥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기둥코랑 그다음에 짧은뜨기 한 코, 앞쪽에 첫 번째 코와 뒤쪽에 첫 번째 코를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매듭이 있네요. 매듭은 안쪽, 모티브의 안쪽으로 숨겨주시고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두 번째 코도 통과시켜서 짧은뜨기, 이렇게 같은 코끼리 연결되게 짧은뜨기를 쭉 해주세요.
지금 앞뒤를 같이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반으로 접어서 하는 게 가장 편하실 거예요. 쉽게 위에 사슬 부분을 통과를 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 끝부분에도 역시 짧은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이렇게 짧은뜨기 두 코 하고 이렇게 펴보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사슬 매듭이 오도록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바로 이렇게 또 연결을 해줄게요. 모티브 두 장 또 가지고 와서 안쪽 길이 마주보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 모티브로 바로 넘어가 주는 거예요. 짧은뜨기 한 코, 또 두 코. 앞에 시작했던 것처럼 중앙에 사슬 없이 그대로 짧은뜨기 두 코로 넘어가 줍니다. 그리고 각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을 반복해서 연결해 주세요. 통과시켜서 연결을 해줍니다. 음, 통과시켜서 연결해 주세요. 어, 마지막에는 코너 부분에 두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매듭 하나 지어줍니다. 그리고 실을 끊어주세요. 그래서 펼쳐보면 펼쳤을 때 이렇게 두 개, 네 개의 모티브가 세로로 연결된 것처럼 보이시죠? 이런 상태로 여기 제가 지금 여기 나머지 모티브 열두 장도 이런 방식으로 연결을 해주었는데요. 여기 중앙에 연결해주고 또 동그랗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세로 부분도 쭉, 가로 부분도 쭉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로 부분 전체적으로 해준 다음에 가로 부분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원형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쭉 연결해 줄게요. 연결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끝에 코너 부분에서 시작해서 두 코를 해준 다음에 각 코마다 한 코씩 반복을 쭉 해주세요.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 끝에 부분에서 똑같이 동일하게 짧은뜨기 두 코 해주시고 여기는 별도로 사슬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대로 옆으로 옮겨가서 짧은뜨기 두 코 또 해줍니다. 그리고 각 코마다 여기도 길게 계속해서 반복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서 모티브 열여섯 개를 쭉 반복을 해서 여기 끝에까지 연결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 쭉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로 부분을 쭉 연결을 해줍니다. 끝에, 끝에 부분 짧은뜨기 두 코 해주고 이제 여기 원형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에 부분, 여기 부분, 이 세로를 먼저 연결을 하고 가로의 마지막 부분 연결해 줄 거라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고 이 실로 이렇게 빼준 다음에 원형으로 또 세로 부분부터 연결을 해줍니다. 또 똑같은 코로 그대로 연결 쭉 해주세요. 끝부분에 두 코 해주고 또 똑같이 마감해주세요. 이렇게 원형으로 쭉 연결이 되었죠?
아까, <clears throat> 아까 이 세로 부분 연결해 놓고 빼놓은 부분, 첫 번째 모티브 시작한 부분으로 들어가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풀리지 않게 매듭을 좀, 실이 얇은 관계로 조금 매듭을 예쁘게 묶어줘도 됩니다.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매듭을 만들어 줄게요. 지금 전체 매듭 아직 안, 다른 부분들은 마무리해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 다 숨겨주시고 이제 이렇게 원형으로 되었어요. 여기 모티브가 모티브 하나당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모티브라서 칠, 팔에 오십육, 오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가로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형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추울 때 약간 머리 쪽으로 조금 더 올려 쓰실 분들은 모티브를 조금 한 단 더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렇게 두 단의 모티브 총 열여섯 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바깥쪽 마무리를 좀 해줄게요. 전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연결을 해서 아랫단 먼저 만들었어요. 이 아랫단 부분은, 어, 이 마지막 이 부분이라서 실이 남아있는 사용량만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흰색 실 조금하고 보라색 실 조금이 남아서 이렇게 두 단을 한 단 한 단씩 두 개를 연결을 해주었는데요. 어, 바탕 컬러인 흰색을 한 단 만들어주고 그리고 포인트 컬러로 바깥에 한 단을 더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브라운 컬러가 많이 남아 있으신 분들은 브라운 컬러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 저는 이 바탕 컬러랑 바탕 컬러랑 꽃에 있는 이 모티브의 컬러를 두 가지를 이용해 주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이 다른 컬러를 보여드리자면 이 부분은 제가 실이 좀 많이 남은 관계로 중앙에 브라운 컬러의 실이 많이 남은 관계로 여기는 세 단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조금 많이 남았을 경우에 한두 단 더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이번에는 여기는 두 단만, 실의 여분이 많지 않아서 두 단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티브 아무, 아무 데서나 만들어 주셔도 돼요. 아무 데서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 아무 데서나 실을 가지고 와서 한길긴뜨기 기둥코 사슬 세 코 해주세요. 사슬 세 코 해주고, 그리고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해주세요. 그리고 모티브와 모티브 연결 부분에는 처음에는 이 마지막 부분에 한길긴뜨기 한 코 해주시고, 그리고 두 개의 모티브를 연결해주는 부분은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미완성 한길긴뜨기 한 코랑 다시 또 옆부분에 미완성 한길긴뜨기 또 한 코 해주세요. 이 부분 같이 모아서 떠줍니다. 끝부분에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각 코마다 시작 지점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반복을 해줍니다. 중앙 부분을 포인트로 하기 위해서 조금 두꺼운 두 겹으로 실을 만들어준 상태라서 여러분들 두 겹으로 하시면 더 이렇게 한 겹으로 하시면 조금 얇은 꽃, 두 겹으로 하시면 조금 더 두꺼운 꽃, 지금 보이시죠? 포인트 컬러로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다시 연결 부분 한길긴뜨기 한 코, 그리고 모아뜨기 한 코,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쭉 둘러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쭉 해준 다음에 이 다음 단은 또 여기 아까 밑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한길긴뜨기만 각각 한 코씩 쭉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위아래로 쭉 반복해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까지 쭉 반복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원형으로 쭉 반복해 줄게요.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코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시작한 부분에 기둥코와 첫 번째 코 사이, 기둥코와 다음 코 사이에 윗부분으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실을 바로 끊어주셔도 됩니다. 자, 실 끊어서 시작해 줄게요. 이렇게 실 끊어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 다음 코, 여기 매듭 지어진 부분보다 한두 코 더 앞으로 가서 시작해주면 여기에 있는 실을 감쪽같이 숨겨주면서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실을 가지고 와서 여기 매듭에서 한 두 코 정도 앞으로 왔습니다. 똑같이 한길긴뜨기 기둥코 사슬 세 코 해주시고 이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제가 그립법을 요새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펜 그립, 나이프 그립 두 가지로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똑같이 아래쪽 실 많이 남아있으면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모티브 열여섯 개를 사용했기 때문에 실량이 간당간당하게 <laughs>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 손땀 기준으로는 각각 한 볼씩 사용하면 딱 맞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색상이 세 개에 들어갔기 때문에 세 볼, 각각 한 볼씩 세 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마감해가지고 저는 여기는 두 번째 단까지 만들어 주셔도 되고, 만약에 한 단 더 남아있으면 실이 남아있는 대로 위쪽으로 이렇게 연장을 해가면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완성하면 이렇게 끝부분처럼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 안쪽에 실, 여기 정리가 아직 안 되는데 이 부분 다 숨겨주고 스팀 다림질 해주시면 이제 매듭 부분도 조금 평편하면서 손땀이 고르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패턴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전체 마무리하고 아, 여기 전체 한길긴뜨기 반복해서 작품 완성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체 모양 착용샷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제가 요 실로 뭐를 만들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예쁜 워머가 만들어져서 이제 머리에도 살짝 뒤집어 쓸 수도 있고 목에도 쓸 수 있는 다용도의 이렇게 워머를 완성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예쁜 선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안녕.